그렇잖아. 거기에서는 내가 강의를 하면 애들 많이 듣기 때문에 학생들이 막 점수를 펑펑펑 뜁니다. 많이 뜁니다. 내가 하는 대로 하면은. 근데 꼭 이런 게 있어. 내가 하는 대로 안 하고 그냥 네가 알아서 그냥 스킵하고 걸러 듣고 그냥 띄엄띄엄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성적이 안 나와요. 반드시 한계성의 점수에 딱 갇혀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 배울 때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공부의 학습적인 태도는요. 중학교 때 네가 학습 태도가 그대로 이어져서 고등학교 올라가잖아. 너의 학습 태도는 기-, 이거거든. 똑같거든. 고등학교 올라간다고 해서 달라지지 않아. 학습적인 태도는. 하지만 뭐가 달라지니? 수준이 많이 달라지죠. 그러니까 태도가 변하지 않으면, 수준에 미치지 않으면 점수의 갭 차이가 굉장히 커집니다. 그 다음에 고삼 올라가시면 더 수준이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학습적인 태도도 더 열심히 더 공부하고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데, 또 생각도 더 깊이 해야 되는데, 수준은 학습 태도는 이거면 똑같으면, 아니면 여기서 조금만 더 하면 갭 차이가 훨씬 더 커지죠. 더 높이 올라가거든. 수준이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의 학습 태도를 정확하게 다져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고일 처음에 딱 시험 칠 때 자기의 학습 태도가 괜찮은 점수로 귀결되는지 이걸 평가하는 척도가 되는 거야. 그럼 만약에 성적이 잘 안 나왔어. 그러면 빨리 바꾸셔야 돼요. 공부 방법이나 뭔가 너의 그 학습량이나 상고, 사고의 깊이라든지 바라보는 관점이라든지 빨리 바꾸셔야 됩니다. 수업적인 태도, 수업을 듣는 태도라든지 혼자 자습을 하는 태도라든지 시간의 관리라든지 문제 푸는 컨텐츠라든지 또는 문제 푸는 양, 학습량이라든지 자기 관리라든지 빨리 바꾸셔야 돼. 그래야 성적의 변화가 있는 겁니다. 진짜입니다.